이까짓 힘으로 뭘 어떻게 해보려는 거지?
내가 휘두른 공격이 먹히질 않아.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. 조금만 더 버티면. 아! 내 팔! 이러다 부러지고 말겠... 놓아! 어? 라이너도 왔어요?
어, 팀플레이가 뭔지 보여주려고.
아, 방심할 때가 아닐 텐데. 이 정도 공격으론 어림도 없어.
힘이 장난 아니에요. 외형은 어린아이던데. 어떤 거대한 원념이 있었길래 저런 무시무시한 괴물이 되었을까요?
글쎄,
찾을 거야. 반드시.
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무엇을 위해서?
찾아야 해.
방금 뭐라고 했는데?
찾아야 해. 반드시.
찾아야 해. 반드시. 누나? 누나? 가만. 저 원혼, 눈동자가! 설마 저 원혼이 매니저의 동생?
원혼 주변으로 검은 회오리 바람이 일고 있어. 저 기사라면 머지않아 솟구칠 거고 우리 모두 휩쓸려버리고 말 거야. 일단 후퇴해야 해.
방해하는 것들은 모조리 다 쓸어버릴 거야.
저 원혼이 날개를 벌렁일 때마다 내뿜는 파장이 너무 강력하다냐! 에이! 그쪽 랜턴은 다 제거했냐? 세 개만 더 하면 돼요. 아, 이러다 날아가 버릴 것만 같아요. 내가 그쪽으로 가겠다냥! 저 녀석이 더 기운을 얻기 전에 기운의 매개체가 되는 모든 것들을 없애야 한다냥! 네!
우와, 원혼이 만화경을 향해 가고 있어요. 막아야 하는데 바람이 너무 거세요. 자칫하다간 그동안 모은 모든 나비들이 탈출하고 말 거예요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해요.
잠깐 이 멍청아! 그렇게 단순히 생각할 문제가 아니야! 일단 바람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린...
아!
지금은 못 가!
너무 늦었어. 만화경을 보호하려다 우리 모두 소멸당하고 말 거야. 이건 자멸이나 마찬가지라고.
그래도 안 돼요. 지금보다 더 많은 원혼들이 나타나면 명계를 휩쓸어버리고 말 텐데 어떻게 손 놓고 있냔 말이에요. 만화경 안에 갇힌 나비들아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자유롭게 풀어줄게. 훨훨 날아가서 내 앞길을 막는 자들을 모조리 없애줘! 놔! 라이너! 둘 다 이거 놔요! 지금이 아니면 다 소용없단 말이에요!
제이미, 네가 위험하게 둘 순 없어. 일단 어? 매니저, 어딜 가려고? 알아, 그렇지만 안 돼. 널 저 원혼과 마주하게 할 순 없어. 그렇게 되면 정말 정화할 수 없을 것 같단 말이야. 제발. 안 돼, 매니저.
감히 날 막아?
바람 때문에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. 매니저, 제발, 제발 한 번만 내 말 좀 들어. 저건 네 실종된 동생이라고. 눈동자를 봐.
방해하는 것들은 모조리 다 쓸어버릴 거야. 남김없이.